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외도한 배우자가 음, 이 외도한 배우자죠. 그러니까 아내 외도도 있고 남편 외도도 있는데, 이 외도한 배우자가 상처받은 배우자에게 이제 외도를 하면서, 외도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. 진행을 하면서 너도 나가서 바람, 너도 나가서 뭐 바람 피워라. 음, 뭐 다른 남자 만나라. 다른 여자 만나라. 이런 어떤 그 발언에 상처를 많이 받게 되십니다. 발언에. 그리고 이 외도를 하는 배우자들은 상대 배우자가 어떤 상처를 받든 상관하지 않고 외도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어, 남편 외도가 이제 진행이 될 때, 그러니까 남자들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어떤 중독 현상을 띠면서 외도를 진행할 때는 어, 굉장히 이제 쾌락적인 특징을 보입니다. 쾌락을 굉장히 강화시켜 나가게 되죠. 즐거움과 재미나 쾌락이나. 그러니까 어, 여자와 남자가 좀 다른 부분이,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크면 클수록 남자들은 쾌락적인 특징을 갖게 되고요. 어, 여자들은 이제 진행형일 때, 그러니까 상처가 이제 증폭될 때, 부정감정이 많을 때 이것을 잊기 위해서 이제 그 짜증, 뭐 화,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걸 많이 내다가 이제 아내 외도까지 이제 진행이 되게 되면 어, 굉장히 이제 여자들도 쾌락적으로 가게 되는 특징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쾌락적인 감정과 행복의 감정을 헷갈리시면 이제 치유를 하기가 어려우시고, 어, 굉장히 정신적인 어려움이 큰 사람들은 행복보다는 쾌락이 더 크고, 행복한 감정들은 이제 감동을 만들어내는 내면의 힘이기 때문에 감정 자체가 이제 조금 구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인간의 그 정신의 에너지, 이 정신의 에너지를 만드는 긍정 감정은 사람이 주 에너지로 쓰는 하나의 긍정에 이제 몰입되는 특징을 갖게 되기 때문에 배우자 외도가 진행이 되거나 끊게 되지 않으면, 그러니까 상간녀나 그 상간남을 계속 이제 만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자신의 배우자와 행복하게 살기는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. 감정적으로. 어, 때문에 그 외도는 반드시 어떻게, 어, 중단을 해야만 되고, 그리고 그 감정의 몰입을 가족과 자기의 배우자로 갖고 오지 못하면 어, 지속적으로 이제 그 배우자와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 행복하게 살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감정의 행복, 어, 그리고 가치관의 <clears throat> 그 어떤 그 행복, 요걸 회복을 해야 되는, 치유를 해야 되는데, 그렇지 않고는 그 외도를 계속 진행하고 있을 때, 또 쾌락이나 이런 거에 어떤 중독이 되어 있을 때는 배우자가 아무리 잘해주어도 감정적으로 자신의 배우자와 이제 재미있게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죠. 행복하게. 때문에 어, 나가서 너도, 너도 외도를 해라. 너도 바람을 피워라. 이런 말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외도 문제는 어떤 상간남과 상간녀가 이제 외도를 중단을 어, 하고 이제 가정으로 돌아와서 그 행복의 감정과 감동을 만드는 과정들이 필요한데, 그 과정을 어, 아내가 이제 상처받아서 또는 어, 이 상처 때문에 분노를 하면서, 또 남편이 상처받아서 상처 때문에 분노를 하면서는 이런 것들을 어, 그 외도 문제를 해결하고 행복한 어떤 감정들을 만들어낼 수 없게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시, 세월이 해결해 줄 것이다. 어, 어떤 그 시간이 지나면 돌아올 것이다. 이렇게 이제 잘못된 생각들을 하시게 되는데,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게 됩니다. 또 다른 것을 찾, 찾아서 몰입을 하게 되기 때문에 현재 자신의 배우자를 지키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치유, 치유, 그 다음에 어, 외도 중단, 중단, 그리고 관계 회복을 함께 해나가셔야 합니다.